Lips red like roses, tasting of wine.
자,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웹폰트에 대해서 봤었어요. 그쵸? 자, 오늘은 폰트에 대해서 좀 볼게요. 002번 문서를 하나 만들어 주시고, 라이브 서버도 2번 문서를 띄워 주시고요. 여기에 div hello world를 하나 적어 볼게요. 그 다음에 밑에는 p 태그를 하나 넣으시고 lorem 그 다음에 tab 이렇게 바로 치셔야 돼요. lorem tab 하셔도 되고 아니면 여러분들 그냥 더미 텍스트 아무거나 갖고 오셔도 돼요. 지난 시간에 설명드렸었고 여기서 view에서 자동 줄바꿈 하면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한 두 줄 정도만 나올 수 있으면 돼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우리 똑같이 span 한 다음에 span이라고 적어주고요. 얘를 하나 복사해서 여기 p 태그에도 넣어줄게요. 이렇게. 됐죠? 자, 그 다음에 시작해 볼 건데요. 지난 시간에 봤던 건 웹폰트와 이 font family 사용 방법은 책에 잘 써놨는데 우리가 오늘 볼 것은 이거거든요. 요 font size. Font size와 이 line height에 대한 이해는 좀 중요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한번 할 건데 우리가 글꼴의 크기를 주잖아요. Font size 이렇게 크기를 주었을 때에는 그 font size라는 거는 글자의 요 상하 높이를 이야기해요. 상하 높이를 이야기하고, 자, 그 다음에 line height라는 건 행간을 말하는 건데요. 이 글자의 높이를 포함한 총 높이를 말해요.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글꼴이 현재 글자 크기가 20픽셀이라고 하잖아요. 그럼 여기가 20픽셀이라는 거고요. 얘한테 line height를 주는데 1.6을 주겠다 하는 건 글자 크기 곱하기 1.6배 크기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글자 크기가 20이고 거기다 1.6을 곱하니까 32픽셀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총 32에서 글자의 높이가 20이니까 12가 남잖아요. 그걸 위아래로 이렇게 6픽셀씩 나눠 가져요. 그러면서 글자를 상하 중앙 정렬할 수 있게 돼요. 그래서 메뉴 같은 거나 한 줄 그릴 때 두 줄 이상에서는 line height를 크게 주면 보기 싫기 때문에 한 줄이 되는 메뉴나 뭐 공지사항, 글, 게시판 제목 이런 거 있을 때 우리가 글자를 쉽게 상하 중앙 정렬하기 위해서 line height를 이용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쵸? 근데 여기에서 그럼 32픽셀이라고 쓰면 되지 왜 1.6으로 쓰냐 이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어요. 이건 그냥 선택이에요. 항상 픽셀이 들어간다는 것은 내가 값을 바꾸지 않겠어 라는 거예요. 고정값. 근데 우리가 보통은 반응형을 한단 말이에요. 그쵸? 그러면 글자 사이즈가 20이 됐다가 30이 됐다가 이렇게 좀 변할 수 있어요. 그랬을 때 글씨 크기가 바뀌면 행간도 그에 따라서 같은 비율로 좀 바뀌었으면 좋겠어. 이렇게 처리하는 게 훨씬 낫거든요. 그래서 몇 배 이런 걸 좀 많이 사용해요. 그랬을 때 뭐 160% 이렇게 쓸 수도 있겠지만 이 퍼센트로 됐을 때 예전에 한번 상속 문제 이슈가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 했을 땐. 그래서 저는 그 이후로는 퍼센트를 쓰지 않는데요. 지금은 브라우저들도 많이 업데이트가 돼서 지금도 괜찮은지 사실 모르겠어요. 하지만 퍼센트를 쓰는 사람 아마 거의 없을 거예요. 1.6 이렇게 정확히 좀 쓰는 편이에요. 자, 그리고 글자의 크기를 픽셀로 주는 거, 뭐 EM으로 주는 거 이런 것들에 대한 설명을 간단히 드릴게요. 제가 책에다가 되게 많은 것을 모든 CSS 속성과 모든 HTML 태그를 정리해 놓지 않았어요. 예제에 필요한 만큼만, 알아야 될 만큼만 좀 정리를 해놨는데 그 중에 정리를 해놓은 것이 웹폰트와 이 폰트에 대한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요거는 간단해요. 글자에 대한 건 재밌어요. 우리가 앞에서 뭐 flex나 여러 가지 박스 모델이나 이런 것들은 조금 어려우셨을 수도 있는데요. 글자 관련된 거는 여러분들이 일반 워드 프로그램이나 블로그나 이런 데서도 항상 우리는 글씨를 신경을 쓰잖아요. 그래서 이 글자 부분은 CSS도 어렵지 않아요. 자, 먼저 body에 글자를 선언한다고 했죠. 보통 내가 실무 웹사이트를 만든다고 생각을 해보자고요. 그러면 폰트를 먼저 결정을 해야 돼요. 물론 디자이너가 결정을 해놨겠지만 이 사이트를 여기서 그냥 찾아볼게요.
Noto Sans를 우리는 본고딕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에 Korean이 붙은 거, 이게 한국어가 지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눌러서 get font. 자, 근데 우리가 아까 이런 폰트들을 좀 넣어놔서요. 다른 건 지워버릴게요. 지우고 Noto Sans만 넣을 건데 얘는 이렇게 100부터 900까지 모든 굵기를 지원해요. 그래서 여기서 get font 하면 여기에서 또 코드를 얻겠다 하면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에서 이번엔 import로 써볼까요? 지난 시간에 링크로 해봤으니까 import 해서 여기서 copy code, 스타일 태그가 이미 있어서요. 이 안에 붙여넣기를 하신 다음에 스타일 태그는 지워주세요. 두 개가 되니까. 자, 이렇게 하면 일단 Noto Sans를 가져온 거예요. 본고딕을. 요즘 많이 실무에서 가장 많이 쓰는 폰트죠. 자, 그럼 body에 기본적으로 font family 내가 본고딕을 지정하겠다. 그러면 요거를 그대로 쓰면 되는데 Noto 더하기는 띄어쓰기라 그랬죠? Sans KR 이렇게 지정하시면 돼요. 그리고 얘는 고딕체니까 sans serif를 대표 글꼴로 지정하면 되고요. 그러면 글꼴이 예쁘게 변경이 됐죠? 자, 이 상태에서 밑에다가 div 태그에 font size 30픽셀을 주고요. 책이랑 똑같이 20을 줄까요? 20을 주고 밑에 p 태그는 font size를 14픽셀을 줘볼게요. 그 다음에 그 밑에는 제가 하나를 더 해볼 건데 안 썼던 태그로 해야 하니까 strong을 해볼게요. 그래서 얘는 strong 태그라고 적을게요. 자, 지금 제가 최대한 기본 그 글꼴의 크기나 이런 것들이 없는 태그를 쓰려고 한 건데 잘 보시면 요 div 태그, 요 p 태그 보시면 위아래 주황색 영역 나오죠? 이거는 마진 영역이라고 했어요. 이게 기본적으로 있어요. 그리고 strong 태그는 보면은 여기 보세요. Strong 태그는 User Agent Style Sheet라고 해서 브라우저에 요 CSS가 기본적으로 좀 선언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굵은 글씨, 우리가 font weight로 봤을 땐 100에서 900까지 있는데 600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굵게 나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것들은 나중에 리셋을 좀 해주셔야 되고 여기에서 보시면 이 div 태그를 눌러봤더니 이런 게 떠요. Inherit from body. 이 div는요, body 태그에서 요걸 상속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이 글꼴로 나오고 있다는 뜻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걸 좀 더 다르게 확인을 해볼게요. body에서 나는 background color를 gold로 하겠어 라고 해볼게요. 그 다음 다시 div를 눌러봤을 때요. 여기 보세요. 자, font family는 상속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진하게 표시가 되지만 background color는 이 속성 자체가 자식이나 하위한테 물려주는 속성이 아니에요. 나만 갖는 속성이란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상속이 되지 않는 건 흐리게 표시가 되고 자식한테 물려준 건 이렇게 진하게 표시가 돼요. 그래서 얘는 별도로 글꼴을 지정하지 않는 한 상속받은 요걸 따라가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상속이 되는 거는 대부분이 글자에 관련된 거예요. 글자 크기, 글자 정렬, 글자 굵기 뭐 이런 것들을 상속을 받아요. 자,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div는 font size가 20이고 p는 font size가 14다. 이렇게 해놓고요. 이건 정확하잖아요. 그쵸? 근데 span 태그에는 너는 font size를 2em을 갖겠어 라고 해볼게요. 이렇게. 자, 그랬더니 우리가 지난 시간에 또 그 지난 시간에 또 계속 이야기했지만 픽셀을 사용하는 것은 고정값을 사용하는 거예요. 변하지 않는 값. 그쵸? 근데 그 외에 우리는 상대값을 쓸 일이 정말 많거든요. 상대값이라는 거는 상황에 따라서 바뀌는 거죠. 얘가 2em이래요. 이 em은 200%와 같은 뜻이고요. 2배라는 뜻이에요. 근데 뭐의 2배냐면 내가 가지고 있는 글자 크기의 2배예요. 근데 얘는 이 span은요. 지금 글자 크기를 몇을 갖고 있을까요? 자, 여기 있는 span부터 볼게요. 얘가 글자 크기가 있으니까 그거의 2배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 span을 한번 찍어 볼게요. 찍었더니 나는 div한테 상속을 받았어. 20픽셀을. 그쵸? 상속받은 거 이렇게 진하게 나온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알고 있죠. 이렇게 찍 그어진 것은 취소되었어 라고 하는 거예요. 왜 취소가 됐냐면 얘보다 다른 선언이 적용이 됐기 때문이에요. 우선순위가 높아서.
물려받은 것보다 내가 직접 받은 것이 우선순위가 높아요. 자, 그러면 이 div가 20픽셀을 얘한테 물려줬는데 얘는 font size를 2배라고 하니까 내가 받은 것의 2배. 그래서 40픽셀로 나오게 되는 거죠. 그쵸? 자, 그럼 여기 있는 span은 어떨까요? 얘는 P 밑에 있는 span이니까 P의 크기를 상속받았겠죠. 얘는. 그쵸? 그럼 이 P 태그는 14픽셀을 물려줬는데 얘가 난 2배로 할 거야 하면 28픽셀로 나왔겠죠. 그쵸? 그래서 한번 보면 얘를 마우스를 올렸더니 첫 번째 div 태그 밑에 있는 span은 font size가 여기 보이시죠? 40픽셀로 표시되고 있고요. 그 다음 얘는 28픽셀로 표시되고 있죠. 어렵지 않죠? 이게 바로 상대 단위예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마크라는 태그를 써볼게요. 마크라는 건 약간 형광펜 효과 이런 느낌으로 좀 강조하려고 나온 태그긴 한데요. 실제로는 제가 알기로는 strong 태그나 em처럼 그런 큰 강조의 의미를 갖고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자, 여기에서 이거는 뭐 마크이다 라고 했을 때 저렇게 그냥 배경색 나오는 형광펜 효과다 뭐 이런 느낌인데 이 배경색 이런 거는 뭐 background color나 이런 거는 여러분이 CSS로 바꿀 수가 있으니까요. 마크는 font size가 이 REM이다 라고 해볼게요. 이 font size를 픽셀과 EM과 REM과 이걸 좀 혼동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냥 요 세 가지만 딱 기억하시면 돼요. 어렵지 않아요. 그쵸? 얘는 내가 상속받은 거에 몇 배. 이 REM이라는 것은요. 제가 이 마크를 div에도 넣고요. P에도 넣어볼게요. 그 다음 save하고 보면 어때요? Span이랑 다르게 얘랑 얘는 글씨 크기가 모두 동일하죠. 부모의 크기가 다르면 상대 단위라면 달라져야 되잖아요. 근데 얘는 똑같아요. 그건 왜 그러는 거냐면 부모의 값을 기준으로 하지 않아서 그래요. 우리가 요 R이 붙잖아요. R이라는 것은 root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root 선택자가 사실은 있긴 한데요. 우리가 root라는 건 가장 큰 태그. 이 웹문서에서 가장 큰 태그가 누구냐면 HTML이란 말이에요. 그쵸? 이 HTML에 그러면 font size는 몇이냐? 우리가 font size를 지정한 적이 없으면은요. 얘는 기본으로 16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지정하지 않아도 16이기 때문에 가장 큰 root 태그인 HTML 태그의 두 배를 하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얘네 둘은 16의 두 배니까 32로 나오겠죠. 그쵸? 여기에 FontSize 32 보이시죠? 여기 FontSize 32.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여기도 공간이 부족해서 좀 전에 안 보였던 것 같고 이렇게 32, 32 그리고 그 옆에 Noto Sans KR, sans serif 그래서 폰트가 잘 적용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렇죠? 자, 그러면 이 HTML의 기본 폰트 사이즈를 내가 10으로 하겠어 라고 하면 바뀌고 있죠. 10의 2배면 20이니까 20, 20. 그래서 얘는 무조건 root 폰트, root를 기준으로 하는 거예요. HTML의 글자 크기에 따라서 바뀝니다. 그래서 픽셀과 em과 rem을 적절히 사용해서 우리는 사용을 하고.